오늘은 가볍지 않은 이야기지만 우리가 한 번쯤 꼭 생각해둘 주제로 한 시간 함께 하겠는데요. 최근에 각종 미디어 통해서 들어보신 분도 계실 겁니다. 가정에 아이가 있는 집은 더 많이 들어보셨을 수도 있고요. LA에 위치한 라치몬트 차터스쿨 인근에서는 정말 인기 있고 waiting list도 길고 보내고 싶어하는 사람들 많은 학교인데요. 이곳에서 최근 초등학교 1학년 어린 학생들의 폭력 사건이 있었습니다. 피해 학생이 한인 학생인데 요즘 많은 이야기들의 중심에 있죠. 이럴수록 우리가 좀 와전되거나 축소되는 것 없이요. 잘 알아야 하고요. 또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알고 있어야 할 겁니다. 그래서 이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피해 학생들의 부모님과의 인터뷰를 통해서 사실들을 한번 들어보겠고요. 그리고 학교의 반응은 어땠는지, 우리가 이럴 때 각자 가정에서 어떻게 우리 아이들을 지켜야 할지 다 함께 들어보고 의견들을 나누는 시간을 가져보면 어떨까 하는데요. 먼저 쉽지 않은 출연 결정해 주신 학부모님들이 계십니다. 한 분씩 한 분씩 소개를 할 텐데요. 먼저 전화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먼저 쉽지 않은 결정 해주셔서, 인터뷰 결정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번에 학생 자녀분을 신상 공개를 하면 안 되니까 A 학생이라고 저희가 방송에서 이야기를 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먼저 A 학생의 어머님 전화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 이 내용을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사건 내용을 간략하게 한번 말씀을 해 주시겠어요?
제 아이는 지금 현재 1학년이고요. 라치몬트 차터스쿨에 9월 19일 날 또래 학생들한테 집단 폭행을 당했습니다. 이 사건은 recess 시간에 발생했고요. 그 가해자 아이들이 아들의 목을 조르고 신체를 억압하고 또 발목을 잡고 바닥에 끄는 사건이 있었는데요.
네.
또한 훌라후프에 가둬서 아이 몸을 심하게 흔드는 등 신체적 폭력을 행했습니다.
근데 그게 그날 하루 있었던 일인가요? 아니면은 그 전에도 비슷한 일들이 있었나요?
전에도 이제 kindergarten 때부터 저희 아이가 그 학교를 다녔거든요.
네.
근데 제가 이제 아이한테 들은 건 kindergarten 때부터 괴롭혔던 아이들이 이 집단 폭행이 또 연루되어 있더라고요.
같은 학생들에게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그런 예, 폭력을 당한 건데, 그러면 우리 어머님께서는 A 학생이 그런 일들이 있었는지 언제부터 좀 인지를 하셨는지, 아니면 이번 사건이 왜 이렇게 도드라졌는지가 궁금하거든요.
네. 네.
한 몇 주 전부터 아이가 학교에서 굉장히 한 아이가 또 괴롭힌다고 얘기를 했는데 저희 아이가 좀 내성적이에요.
네. 네.
근데 말하는 것을 조금 되게 두려워하더라고요. 그냥 어떤 아이가 계속 괴롭히고 있어. 그래서 제가 좀 선생님한테 찾아가고 또 메일을 쓰려고 기다리던 와중에 또 이런 사건이 터졌거든요.
근데 알아보니까 kinder 때부터 그랬더라. 이거를 이제 과거까지 같이 이번에 아시게 된 거네요.
네.
네, 저는 이렇게 심할 줄은 몰랐는데 너무 이런 거는 6살 아이들이 저질렀다는 거는 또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죠.
네. 그쵸. 그러기에는 또 6살이라는 나이가 사실 굉장히 어린 나이잖아요.
네.
그래서 듣고도 좀 믿기지 않으셨을 것 같은데 실제로 아이에게 뭐 상처가 있었다든지 눈에 띌 만한 것들이 있을까요?
네, 상처가 있었고요. 손에서 피가 많이 났다고 했어요. 보니까 그 손이 조금 찢어져 있었거든요.
네.
그때 아이의 손에 많은 뭐 그림을 그렸는지 그런 마커들이 같이 묻어 있었어요.
음,
그거를 좀 더 상처를 잘 보려고 씻게 하려고 하니까 아이가 고통스러운지 못 만지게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또 아이의 바지가 또 많이 더러워져 있었어요.
바지가 더러워져 있었고.
네.
그런데 이거를 학교에서는 전혀 모르고 있었을까요? 아니면 우리 어머님께서 말을 하니까 그제서야 인지를 했나요?
제가 다음날 바로 찾아갔죠.
네.
선생님한테는 제가 또 메일을 또 그날 당시에 또 보냈고요.
네.
근데 선생님하고 그런 학교 측은 전혀 모른다는 사실이었어요.
이렇게 손에 피가 나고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네, 그걸 목격한 학생들도 있었거든요.
어, 네.
피가 난 거예요.
그러면 우리 A 학생은 학교에서 선생님이나 어떤 다른 사람에게 알리지는 않았었나 봐요.
네, 알리지 않았다고 하더라고요.
집에 와서 이제 어머님한테 말씀을 드린 거고, 학생이.
네, 그때는 당시 제가 아이 얼굴을 봤는데 엄마니까 알 수 있잖아요.
그쵸.
네, 그 당시 아이의 눈이나 또 그런 거 보면 굉장히 아이가 달라 보였어요.
음, 음. 그 아이가 한 학생을 지목했다고 했는데 실제로 뭐 한 학생이 주도가 된 것인지 아니면 한 학생만 한 것인지 여러 명이 한 것인지 혹시 알고 계신가요?
네.
여러 명이 했다고 알고 있어요. 지금 저희가 CCTV를 보고 싶은 이유도 너무 많은 아이들이 연루되어 있거든요.
네. 네.
근데 그 중에 지목한 아이들 중에는 이제 가해자 2명은 kinder 때부터 괴롭힌 아이들이 또 포함이 되어 있고요.
음. 음.
그러니까 지금 학교 측은 투명하게 오픈을 안 하고 있는 경우죠.
음. 그러면 아까 그 CCTV 말씀도 하셨는데 이렇게 아이가 피해를 봤다라고 말을 했을 때 학교에서 어떤 반응을 보였고 지금까지 어떻게 대응하고 있는지가 좀 궁금합니다.
네.
그때 당시에는 교장 선생님이 바로 이메일을 보내서 모든 부모님들에게 알렸고 위험한 물건들을 운동장에서 치웠다고만 이렇게 왔거든요.
네. 훌라후프라.
네, 훌라후프 같은 거요.
든지 이런 것들을.
네.
근데 저희 아이가 당한 사건은 전혀 언급이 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 사실을 확실히 알고 싶었고, 저는 이게 예전부터 이제 괴롭힘이 있었다고 이제는 알게 됐거든요.
네.
그래서 명확한 거를 좀 제시했지만 학교 측에서는 이행하지 않고 아예 없는 사건이 되니까 지금까지 이 지경까지 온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 아이가 A 학생이 계속 학교를 다니고 있나요? 가해자 학생과 같은 반인 건가요?
네, 대부분 가해자들이 같은 반에 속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분리를 해달라고 했는데 그냥 같은 반에서 다른 그룹으로는 분리할 수 있다고만 했거든요.
네.
근데 저희 아이가 학교를 돌아가는 걸 굉장히 두려워하고 있어요, 지금요.
계속 학교를 다니고 있는 거죠?
아니요, 안 다니고 있습니다.
아, 두려워서.
어.
네.
9월 25일부터 지금까지 학교를 못 나가고 있어요.
그러면 이 학교의 학생이 피해 폭력 그 사건 때문에 그 학교를 나가길 거부하고 있는데 학교에서 어떻게 해주겠다라는 말이 하나도 없는 것인가요?
세이프티 플랜이나 여러 가지를 조금 제시를 하는데요. 그냥 가해자들과 완벽한 분리는 할 수 없고 그냥 뭐 아이에게 물어보고 뭐 그런 거 정도만 하지 저희가 원하는 그런 정말 아이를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방법이 아니거든요.
네.
그리고 학교는 명확한 사건도 지금 조사하지 않는 경우고요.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기는 피해자만 있고 가해자는 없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그 학교에 다니고 있는 다른 학생들과 학부모들도 이 사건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모를 수도 있는 거네요. 학교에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는데도.
제가 10월 18일 날 커피 미팅을 부모님들을 불러서 했다고 하더라고요.
네.
근데 저는 학교 측 대응을 정말 이해가 할 수 없는 게 저희가 없는 상황에서 다른 라치몬트 고등학생 엄마 한국 부모님을 모셔다가 이야기를 하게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어떤 이야기를 말씀하시는 걸까요?
그래서 저는 그 미팅에 참석할 수가 없었어요. 제 아들이 그날 이머전시를 들어갔거든요.
아, 네네.
근데 그 부모님들 말씀에 따르면 도끼 모양으로 머리를 맞은 게 무슨 트라우마에 걸릴 일이냐. 그러면서 사건을 많이 와전시켜서 가해 부모님들하고 많이 이야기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당사자가 없는데 그런 이야기를 한 거네요, 그러면.
네.
학교 측은 그날 이제 녹음과 녹화 다 안 된다고 말한 상황이고요.
네.
저는 이 사건이 투명성이 없다는 거죠.
그럼 일단 그 어머님으로서 학생의 어떤 그 심리적인 문제들도 그렇고 많이 걱정이 되실 것 같은데 어머니로서 보호자로서 원하는 것이 있을 것 같아요.
네.
필요한 것, 어떤 것들을 지금 학교에 요구하고 있는 건지도 궁금하고요.
저는 이때까지 가해자들과 완벽한 분리를 원하고 이 사건의 그 정확성을 알려달라고 했는데 학교 측은 전혀 그렇게 하지도 않았고요.
네.
그래서 제 아들과 다른 학생들은 보호받지 못한다고 생각을 했어요.
네.
그래서 저는 지금까지 목소리 내지 않을 수 없는 상황에까지 이 정도까지 왔고요.
네.
또한 그 커피 미팅에 학교 측에서 굉장히 저는 잘못 행동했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제가 돌아가지도 못, 아이를 안전하게 더 돌아보내게 할 수 없는 상황까지 오게 된 것 같아요.
믿을 수가 없는 곳이기 때문에 내 아이를 더 이상 보낼 수가 없다.
네.
그리고 아이 본인도 그런 트라우마나 정신적인 피해가 있기 때문에 지금 학교 등교를 거부하고 있는 거고요. 그렇죠?
네.
이 일이 요즘 많이 알려지고 있기는 한데요.
네.
주변에서 어떤 이야기들을 좀 많이 듣고 계신지 궁금해요.
솔직히 말하면 가만히 있으라는 부모님도 좀 계세요.
아, 주변에서.
보면은 학교
네.
학교 측 부모님이신데 이제 학교 명성에 누가 가는 거는 저도 알고 있으니까요.
측 부모님이신데 이제 학교 명성이 누가 가는 거는 저도 알고 있으니까요.
워낙 유명한 학교이다 보니.
근데
네.
네.
그래도 지금 학교 측은 이걸 제 아들이 당한 사건이 없는 사건으로 만들어버리니까
그렇죠.
명확성이 정말 떨어지는 사건이고 이런 폭력은 없었다고 하고 우리가 아이가 당한 폭력은 분명히 있었던 사건인데 억울한 상황이죠.
네.
그러니까요.
지금 어쨌든 이렇게 학기 중인데 아이가 학교를 못 나가고 있는데 혹시 앞으로 계획이나 이런 것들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앞으로 계속 학교와 연락을 취하실 이걸 해결하고 싶으신 것인지 어떻게 좀
방향이 흘러가면 좋겠을까요?
일단은 저희가 미팅을 가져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지금 미팅에 참석을 못하고 있거든요.
네.
아마 저희도 법적인 대응을 하려고 하는 중입니다. 그래서
법적인 대응을 하고 있고 가해자들로부터 사과를 받거나 이런 액션은 전혀 없었을까요?
아이들이 선생님들이 아이들을 불러다가 똑같이 말하면서 따라 미안하다고 말하라고 시켰다고 하더라고요.
네.
근데 정작 심하게 한 가해자들은 그걸 피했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사과를 받으신 적이 없는 거네요, 공식.
네, 네.
아, 알겠습니다. 우리 오늘 이렇게 좀 가슴 아픈 이야기인데 이렇게 방송에 나와서 말씀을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아이에게도 좀 많이 놀랐을 텐데 가정에 상처도 잘 아물고 해결이 잘 학교와 원만하게 됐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추후에 또 알려지는 내용들이 있으면 저희가 또 방송을 통해서 업데이트 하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전화 연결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 그 피해 학생의 한 어머니와 함께 인터뷰를 가졌는데요. 우리 학부모님들 사이에서는 좀 많이 아시는 것 같아요. 댓글로도 많이들 얼마나 분하셨을지, 학교 명성을 생각하다니, 그리고 6살 아이 엄청 많이 상처를 받았을 것 같다, 이런 일들이 있는 것 같은데요. 일단 광고를 잠깐 듣고 와서요. 피해 학생이 지금 한 명이 아니어서 또 다른 피해 학생이 이번에는 아버님이 직접 이 스튜디오에 나와 계시거든요. 그래서 광고를 듣고 와서 또 이 다른 사건 이야기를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 지난 9월에 있었던, 사실은 그 전부터 일이 있었다고 하지만 어쨌든 9월에 크게 불거진 라치몬트 차터스쿨 1학년, 초등학교 1학년 학생들의 학교 폭력 사건으로 피해를 입은 두 학생의 학부모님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많은 의견들이 오고 있는데요. 오늘은 또 학부모님들이 직접 나와주신 만큼 댓글과 문자는 제가 조금 나중에 한꺼번에 소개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해해 주시고요. 또 다른 피해자 학생의 아버님이 이번에는 스튜디오로 직접 나와주셨습니다. 인사를 좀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먼저 어려운 발걸음, 직접 나오시는 게 쉬운 결정은 아니었을 텐데 어려운 발걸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그 학생, 자녀 학생을 비학생이라고 일단, 예, 다른 학생이다 보니까 이 학생은 앞에 그 전화 연결한 A 학생과 같은 반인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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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로 같은 반이고, 예, 둘이 친한 사이입니다. 예.
아, 둘이 친한 사이고 원래부터.
예. 예.
그러면은 사건이 일어난 거는 각자 일어난 건가요? 아니면 같이 어떤 피해를?
아니요. 같은 시간대에 같이 일어났고요.
네.
예. 그 시간에 A 학생이 먼저 맞았고 그걸 본 B 학생 저희 아들이 예, 좀 말리려고 가서 손을 잡았는데 여러 명이 막 달려들어서 막 이러니까 너무 그게 무서웠대요.
네. 그럼요.
예.
6살인데.
그래서 그 손을 놨다고 막 너무 후회가 된다고 손을 잡아줘야 되는데 놨다고 집에 와서 막 펑펑 우는 거예요. 근데 그러고 나서 막 맞다가 너무 아프고 무서워서 도망가서 이렇게 숨었는데 숨은 데까지 찾아와가지고 얼굴을 못 보게 눈을 가리고 막 때리고 막 그렇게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어머.
그래서 너 누가 때렸어? 하니까 아빠 너무 많은 주먹하고 너무 많은 발차기가 막 와가지고 나 누가 누군지 모르겠어 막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6살이.
예.
그 가해를 한 학생들도 그럼 6살이 맞는 거죠?
예, 6살, 6살 예, 저도 이 말을 듣고 너무 충격받고 도저히 6살 애들이 할 행동이 아니라고 믿을 수가 없었어요, 솔직히.
아니, 들으니까 좀 믿기지가 않는 폭력이라서, 예. 네.
그러니까요.
예.
이게 좀 고학년도 아니고 초등학교 1학년 이제 막 kindergarten을 졸업한 친구들인데 그러면 이게 학교 운동장 어느 곳에서 일어난 건가요?
네. 네. 예. 저희 라치몬트 차터 스쿨은요, 학교가 크지 않아요.
네. 네.
굉장히 조그만 학교고, 그래서 운동장이 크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 만약에 선생님이나 아니 어른이 만약에 보고 있었다면 이 사건은 충분히 막을 수 있었던 사건이에요. 근데 쉬는 시간이 20분인데 20분 내내 뭐 아무런 어른이나 선생님이나 스태프가 없었다는 거는 그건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난 거죠.
네. 누군가는 지켜보는 사람들이 있었을 텐데 없었다고 하고.
아니요, 없었다고 하더라고요. 예. 근데 학교 측에 주장하기에는 그 좁은 운동장에 어른이 있었다고, 스텝이 있었다고 얘기하고요.
네.
단지 그 아이들이 일어난 사건이 이런 발생한 지역에만 그 어른이 안 갔다고 핑계를 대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 저는 도저히 그렇게 볼 수 없다는 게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요.
근데 운동장이 작아서 보지 못할 수 없는 공간이라고 하셨는데,
운동장이 크지가 않거든요. 실제로 가보면.
네.
예.
그리고 여러 명이 그렇게 했는데 소란이 일어나지 않았을 수 없을 텐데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그리고 그렇다면 우리 B 학생, 아까 A 학생은 손이 찢어지고 이런 상처가 좀 있었다라고 하셨는데 우리 B 학생은 어땠나요?
네, 맞아요. 예. 예. 우리 B 학생은 그날 와가지고 잘 걷지를 못해서 쩔뚝쩔뚝거리고, 그다음에 몸에 여러 가지가 상처가 있었고, 그다음에 여기저기 멍이 들었어요.
네.
예. 예.
그 학교에 그런 아이들이 다치거나 했을 때 그 치료를 응급으로 해주는 그런 보건 담당 선생님이 없으신가요?
예. 예, 물론 그런 분이 계시지만 학교는 이런 싸움 자체를 인지하지 않았기 때문에 학교에서 아무것도 해주지 않고 저희가 아, 이런 이런 일이 발생했다고 문의할 때까지 모르고 있었어요.
네.
예.
지금 가장 우리 청취자분들도 궁금하시는 게 CCTV 공개는 안 해주는지 궁금하다고들 해주시거든요. 요구를 하셨는지 공식적으로.
예. 저희가 첫 번째 미팅에서 CCTV를 공식적으로 요구를 하고 하니까 절대 안 된다고, 개인정보 뭐 유출 때문에 안 된다고 학교에서 막 했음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계속해서 요구를 했어요.
네. 네.
그러니까 학교에서 초 단위로 무슨 몇 시 몇 분 몇 초에 무슨 일이 있었다 이거를 기록해가지고 저희한테 문서로 제출해 주기로 약속을 했어요.
네.
근데 뭐 어떤 그 약속한 날짜에는 뭐 아직 조금 더 일을 해야 된다. 두 번째 약속한 날짜에는 나는 다 했는데 정확성을 위해서 다른 사람이 한번 봐야 된다. 그 세 번째 약속한 날에는 결국은 개인정보 유출 때문에 우리는 아무것도 너한테 줄 수 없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음.
그러면 아까 A 학생은 전혀 그리고 또 분리가 안 됐다고 했는데 B 학생은 어떤 상태인가요, 지금?
저는 그래도 조금이나마 학교에 대한 이 일처리가 좋은 학교니까 잘해줄 거라는 기대로 학생을 우리 아들이 가기 싫다는 것도 억지로 학교를 일주일 동안 보냈어요.
아, 그 사건이 있은 후에 보내셨어요.
예. 근데 보내면서 분리를 계속 요청을 했는데 전혀 안 해주고 우리 아이는 점점 트라우마가 더 심해지는 거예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저희도 지금은 학교를 안 보내고 있습니다. 예. 아까도 어머님이 말씀하셨는데 다른 피해 학생 어머님이 말씀하셨는데 분리 조치라는 게 학교에서 요구 제출한 분리 조치는 학교가 끝나고 나서 선생님이 우리 아이들한테 너 맞았니 안 맞았니 물어보는 게 그게 분리 조치래요. 근데 맞고 나서 물어보면 어떻게 그게 예방 대책이 될 수 있어요?
그렇죠.
말이 안 되는 걸 가지고 저희 보고 sign up을 하라고 그렇게 서류를 주더라고요. 예.
어떤 sign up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사건을 이제 마무리 지으려고, 예, 우리는 이러이러한 니네 아들들을 위해서 우리는 이러이러한 일을 했다. 그러니까 sign up하고 이제 끝내자 이런 식이죠. 예, 예.
지금 A 학생은 kinder 때부터 알아보니 kinder 때부터 좀 괴롭힘이 있었다라고 말씀을 하셨고 우리 B 학생은 사실 A 학생을 말리려다가 어떻게 보면 연루가 된 건데 B 학생은 어땠는지요?
저희 B 학생은 kinder 때 그 A 학생과 같은 반이 아니었어요. 예, 그래서 kinder 때 괴롭힘은 없었지만
네네. 네.
둘이 kinder 때부터 친해가지고 A 학생을 우리 B 학생이 자주 관찰을 했어요. 근데 학교에서 돌아올 때마다 A 학생이 아빠 A 학생이 뭐 어떤 애들한테 맞아, 막 괴롭혀, 막 이런 말을 너무 자주 하는 거예요.
아. 네.
근데 그것도 제 잘못인데 저는 그냥 학교가 좋으니까 야 그래도 친구들하고 사이좋게 지내야 돼 하고 이렇게 넘어갔어요. 근데 지금 생각하면 그게 굉장히 후회가 돼요. 좀 더 관심을 가지고 좀 더, 예, 선생님한테 보고를 하든지 뭐 얘기를 했어야 되는데, 예, 되게 후회가 되고 있어요.
일찍.
그렇지만 저희 아들의 말에 의하면 이 괴롭힘과 이 인종차별적 괴롭힘은 9월 19일 그날 하루 일어난 게 아니에요. 계속해서 있었던 일이에요. 근데 학교는 저희가 수없이 이거를 강조해서 얘기해도 전혀 이 말은 그냥 무시해버려요. 그리고 그냥 9월 19일 날 싸움이 있었다라고 지금 공식적으로 얘기하고 있어요.
좀 궁금하신 게 인터뷰 중에 인종차별적인 괴롭힘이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조금 민감한 문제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아버님이 생각하시기에 왜 인종차별이다라고 생각이 드셨는지 어떤 부분이 있었는지가 궁금한데요.
네. 예, 일단은 그 저희 아들하고 그 A 학생은 한국 사람이고, 예, 가해자들은 다 그 백인입니다.
네.
예, 백인. 예, 그리고 또 그들은 자주 이렇게 수업 시간에 그 괴롭힘을 자주 했어요.
네.
예를 들면 뭐 그림을 우리 아들이 그린 그림을 찢거나 아니면 발을 걸어서 넘어뜨리거나 아니면 툭툭 치거나 그러면서 you are so bad, you are bad 하면서 막 그런 얘기를 했었고 또 영어를 못한다고 굉장히 강조를 많이 하면서 무시를 했어요.
네.
넌 코리안, 예, 코리안이니까 영어 못한다 하는 걸, 예.
그러니까 다른 학생들이
그래서 그러면서 뭐 심지어는 예, 통역을 데리고 와가지고 얘네한테 통역해 뭐 이런 식으로 니네 영어 못하니까 무시하면서 막 그렇게 얘기도 들었어요, 제가.
네. 아, 통역을 너네는 코리안이니까 영어를 못하니까 너가 와서 통역을 해라라는 식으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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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우리 애들이 영어를 듣고 전혀 이해하지 못하거나 그러진 않거든요.
다 알아듣죠.
예, 예, 예.
네, 네, 네. 그렇다면 그 지금 비학생 그 심리치료를 받고 있는지 어떤 병원 치료를 받은 것이나 심리치료하는 것들이 있는지.
저희 아이는 지금 심리치료를 받고 있고 PTSD 그 장애 진단을 받았어요.
네. 네. 아, 그래요.
예, 그래서 PTSD. 예. 그래서 지금 저희 아들은 어젯밤에도 밤에 자다가 갑자기 일어나서 멍하니 있어요. 왜 그래 하면 아빠 너무 무서워 이래요.
아.
그리고 사람이 많은 모임데 가면은 그날 기억이 나나 봐요. 그냥 갑자기 막 울어요. 예. 그리고 그 피해 학생 그 A 군도 막 가만히 있다가 식은땀을 그렇게 많이 흘린대요. 온몸이 다 젖을 정도로. 예. 그래서 두 학생 지금 다 굉장히 심한 트라우마를 겪고 있어요.
네.
예.
6살 아이들에게 너무 큰 일이었네요.
예. 예.
지금 일단은 학교를 옮기지 않고 일단 그 등교를 하지 않고 있는 상황이라고 알고 있는데요.
예, 지금은 학교에 그 분리 정책 하지 않아서 가해자 피해자를 분리하지 않아서 저희 아이가 학교 갈 때 너무 트라우마를 겪고 있고 심지어는 학교 근처만 가도 막 울고 나 학교 안 가려고 한다고 막 그러고 있어요.
네, 보낼 수가 없다. 네. 그렇죠. 그럴 수 있죠. 근데 이런 PTSD나 그 진단명이 나왔는데도 그걸 학교에서 어떻게 처리를 해주지가 않는 건가요?
학교는 지금 그걸 인정하지 않고 있어요. 예, 학교는 지금 싸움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인정, 아예 이 사건 자체를 끝내고 싶어 하시는 것.
폭력이 아니라 싸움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예.
쌍방간에.
예.
그럼 우리 아버님이 원하시는 것이 있을 것 같아요. 이 일을 계기로.
예.
네.
저는 솔직히 라치몬 차터스쿨을 굉장히 사랑하는 사람 중에 하나고 지금도 사랑합니다.
네. 그 학교를 보내고 싶어서 지금 어렵게 보내신 건데, 네.
예. 그럼요. 예, 예. 그리고 그 학교를 다니고 계신 분들이라면 다 이런 proud가 어느 정도는 있을 거예요.
네.
그렇지만 이런 일에 대해서 침묵하고 못 본 척하고 저희한테 막 제보도 와요. 굉장히 많은 제보도 오는데 대부분 피해자들이 그냥 조용히 하고 학교를 떠나고 그게 해결책이래요. 그러면 또 다른 제2, 제3의 피해자 저희 같은 사람들이 나올 것이고 앞으로도 나올 것이에요. 그러면 이런 사건에 대해서 침묵하고 가만히 있는 게 학교를 위한 거예요? 아니면 공개하고 오픈해서 이런 사건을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잘 대처했다 하는 게 더 훌륭한 학교를 만들어 나가는 거예요. 저는 후자라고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목소리를 힘들더라도 내고 있어요. 솔직히 저희 굉장히 힘들어요. 저희 가족 너무너무 힘들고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그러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네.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많이 이런 사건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주시고 그래야지 제2, 제3의 피해자가 다시 안 나올 것 같습니다. 예.
아이를 보는 것만으로도 얼마나 힘드시겠어요.
예, 지금
그리고 또 일을 하셔야 되는 분들이고.
네.
앞으로 계획을 좀 여쭙고 싶은데요. 학교를 상대로 어쨌든 거기서는 계속 무마하려는 서류에 sign up을 하라라고 액션을 취하고 있는 것 같고요. 우리 부모님들은
예, 학교는 지금 무마하려고 하는 서류에 sign up을 하는 것은 그전 단계였고요.
네, 지금은 또 다른가요?
지금 완전 액션을 바꿔가지고 지금은 이걸 폭행을 인정하지도 않고 지금은 싸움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네.
그리고 아, 이거는 충분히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아무것도 아닌 일이다라고 지금 학교 학부모들한테 이렇게 뭐랄까 좀 왜곡하고 있는 거죠. 예, 예.
분명히 피해자가 존재하는데.
예, 그러니까 아까 피해 부모님도 말씀하신 것처럼 이건 지금 학교 측 주장대로 하면 피해자는 있지만 가해자는 아무도 없어요.
네.
그래서 저는 제가 좀 무리한 요구일 수도 있겠지만
네네.
법에는 8살 이하의 학생들을 처벌할 수가 없어요. 근데 제가 곰곰이 그걸 생각해 보니까 왜 처벌할 수 없나 생각해 보니까 8살 이하의 아이들을 처벌할 수 없는 이유는 어른들한테 책임이 있다는 거예요.
네. 그렇죠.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사건은 반드시 어른이 책임을 지고 이 사건에 대한 책임을 지고 무언가를 해야 되는 거예요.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참 어린 학생들의 일이라고 하기에는 믿기지 않는 일이지만 분명히 일어난 일이고 그 책임은 또 누군가는 져야 하는 일이니까요.
네. 네.
네. 마지막으로 우리 청취자분들 중에 학부모님들도 참 많으신데 도움이 필요하시거나 어떤 부탁하고 싶으신 것이 있는지.
네. 예, 그 많은 학부모님들이 저희에게 이렇게 연락하고 아니면 댓글로 많이 응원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아까도 말씀했듯이 일부 학부모들 또 일부 학교 측 편에 쓴 학부모들도 있어요. 근데 그런 분들이 그런 생각을 가질 수 있다고는 생각해요. 근데 그걸 공개적으로 표명하는데 저희는 그걸 볼 때마다 정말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고 정말 가슴이 찢어져요. 예. 그래서 좀 그런 잘못되고 왜곡된 사실들, 또 폭행이 없었다. 뭐 인종차별이나 뭐 집단 폭행이 그렇게 심하지 않았다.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데 그럼 심하지 않은 인종차별이나 심하지 않은 폭행은 아이들이 당해도 된다는 말인지 저는 이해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좀 너무 이렇게 사건을 왜곡하려고 그러고 축소하려고 그러고 그런 것 좀 자제했으면 좋겠습니다.
축소하려고 하고. 네.
예.
알겠습니다.
예.
오늘 학생 A 학생, B 학생 그리고 모두 가정에 좀 많은 상처를 받으셨을 텐데 지금은 좀 그럴 여유가 없으시겠지만 잘 모두 상처가 좀 아물고 좋은 소식이 들려오기를 저희도 여기서 좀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네, 저도 저희 아이들을 위해서 힘을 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힘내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굿데이 LA 요 시간에도 조만간 이제 학교폭력 주제로 좀 전문가들을 모셔서 한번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은데요. 오늘 이 자리를 기획해 주시고 마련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 피해 학생 부모님들, 오늘 인터뷰해 주신 부모님들께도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